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알더블유에이의 중요성은 계속해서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일경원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블랙록의 개입으로 알더블유에이 메타가 더욱더 주목을 받으면서 관련 코인들이 급등하였습니다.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하고 초기 자금으로 일억 유에스디씨를 예치한 사실이 드러난 뒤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이 다시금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얼마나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실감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알더블유에이에 관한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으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어 투자가 편리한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전 삼월 이십육일 영상에서 급등 기대 종목으로 정보방 신청하신 분들께만 소개해드렸던 멘틀 코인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더리움 레이어 투 기반의 알더블유에이 코인으로 대표 알더블유에이 코인인 온도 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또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발행사 에테나랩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며 가장 전망이 밝은 코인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멘틀 코인은 제가 이십육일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직후 바로 다음날인 이십칠일에 업비트에 상장이 되면서 팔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멘틀코인은 상장 이후 이십삼 년 시월 이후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최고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 위로는 형성된 매물대가 없어서 반감기 상승 랠리를 타고 더욱더 높은 가격대를 만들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멘틀코인은 현재 업비트 원화 마켓에서 쉽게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높은 상승을 보였던 폴리메시입니다. 폴리메시는 증권형 토큰의 발행과 관리, 거래를 단순화하고 규제 준수를 쉽게 하는 데 중점을 두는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이번 폴리메시 시세가 급등했던 이유는 블랙록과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가 증권형 토큰 펀드를 출시하려는 움직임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는 점이었고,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출시 계획은 폴리메시가 추구하는 목표와 같아서 이러한 연결고리는 폴리메시의 시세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울러 폴리메시는 앞으로 천억 달러의 규모의 리소스를 확보할 것을 약속한다라는 트윗도 올렸는데요. 이러한 발표 이후 시세가 급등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폴리메시 차트를 주봉으로 봤을 때 현재 약 팔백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삼월 중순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하면서 약 이백 퍼센트 크게 폭등을 해주었고, 현재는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추세가 바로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건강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약 구백 원을 다시 뚫어준다면 단기적으로 약 천백 원까지도 큰 상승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레이븐코인입니다. 레이븐코인 역시 폴리메시처럼 에스티오 증권형 토큰입니다.
블록체인에 등록된 특정 자산을 기반으로 토큰을 발행하여 배당이나 수익을 지급하기 위해 만들어진 증권형 토큰입니다. 현재 블랙록을 포함한 금융업계가 주목하는 것이 증권형 토큰인 만큼 해당 종목에 금융사들이 투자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 삼 점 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 이 점 영은 smart contract 기술을 통해 블록체인 기술을 확장했고, 다음으로 삼 점 영은 자산 토큰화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자산을 발행하고 전송, 배당하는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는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 레이어 투에 가장 크게 관련되어 있는 스택스코인이 약 육백 퍼센트 폭등한 것처럼 레이븐코인이 다가오는 레이어 쓰리로 비트코인과 큰 연관성을 가짐과 동시에 알더블유에이 메타에 힘입어 높은 폭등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레이븐코인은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쉽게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알더블유에이 대표 코인 아발란체입니다. 미국 대형 금융사 제이피모건에서 아발란체를 활용하여 자산 토큰화를 테스트하면서 해당 코인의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아발란체 코인은 지난 이십삼 년 시월부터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고점까지 약 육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상승세를 이어서 이전 고점을 뚫고 최고가를 새로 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체인링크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지만 아직까지도 충분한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가 체인링크의 기술력을 인정하였습니다. 글로벌 가상자산 분석업체 케이삼십삼은 알더블유에이 테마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 자산은 체인링크라면서 차세대 가상자산으로 주목받으면서 큰 이익을 누릴 것이라고 진단하기도 했습니다. 체인링크 차트를 주봉으로 보면 이전 고점인 오십 달러까지 단숨에 상승하긴 어렵겠지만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삼십이 달러까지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이며 단순하게만 보아도 내려갈 자리보단 올라갈 자리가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현재 업비트 원화 마켓에서 쉽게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코인은 웹쓰리와 함께 알더블유에이 시장에서 최근 떠오르는 엑셀라입니다. 최근 엑셀라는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하였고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 연결로 오십오 개 이상 블록체인 간 통합이 가능해질 전망이며 알더블유에이 분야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엑셀라는 굵직한 파트너로 마스터카드와 마이크로소프트, 제이피모건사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플랫폼인 만큼 다양한 코인 관련 회사들과도 파트너십을 진행 중입니다. 암호화폐의 밝은 전망을 예측하면서 예언의 신이라 불리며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아서 헤이즈는 엑셀라를 주목해야 할 여섯 가지 프로젝트 중 하나로 엑셀라를 뽑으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엑셀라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럭키 세븐 일곱 번째, 암호화폐 전문 분석 채널인 레이어 지지가 알더블유에이를 정리한 자료에서 온도 파이낸스와 함께 블랙록 테마로 포함된 종목 중에 하나인 이 코인을 주목해야겠습니다. 현재 가장 부각되고 있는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설립자 등 일부 내부자가 이 코인을 암시하면서 호재 및 기대 전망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사 년 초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던 내용으로 마침 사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진행되는 이 행사에서 해당 알더블유에이 관련 호재를 발표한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코인은 주요 파트너십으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 알리바바, 에스케이텔레콤, 마스터카드 등 굵직한 기업들과 협업을 하고 있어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이 코인이 아발란체와 비슷한 길을 걸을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아발란체의 경우에도 피델리티, 시티뱅크 등과 같은 거대 운용사들과의 연계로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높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자신있게 이 코인을 추천을 드리며 현재 무료 이벤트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가장 중요하겠죠. 해당 코인은 정보방에 참여하신 분들께만 개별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이는 급등 기대 종목 신청 문의 참여 링크를 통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신 후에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